어쨌든 그 낭떠러지에 서 있는 엘리자베스를 이 헉슬리가 구하러 와줬다는 거는 어쨌든 오해를 풀었으니까 그런 걸까요? 그렇게 된 게 아닐까? 아마 오해를 풀었을 것 같아. 그리고 그 헉슬리의 연인의 죽음이 억울한 누명이었다는 걸 알게 되고 나서 엘리자베스가 이제 추적을 했겠죠? 연인. 본격적으로 이 두 사람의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도. 하프 소리 이쁘다. 계신가요?
무슨 일이시죠?
당신이 마르틴 헉슬리?
네, 접니다만.
실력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 동네에선 당신을 따라올 자가 없다던데요? 뭐 그림 실력? 응, 얘는 또 뭐야?
내가 지금 뭘 잘못 들은 거냐? 그 근본 없고 가난한 그림쟁이랑 결혼하겠다고? 이 아비가 어떻게든 왕실과 인연을 맺으러 버둥대는 게 안 보이니? 내 앞에서 감히 그따위 소리를 내?
아, 이게 아버지야? 아, 그 프란시스 라벤자인가요? 아, 아버지가 너무 너무 젊은데? 나는 무슨 정략 약혼자 이런 건 줄 알았어.
혼자 시내에 내려보낸 내가 미쳤지. 그림을 배우고 싶다고 할 때부터 말렸어야 하는데.
아, 그리고 이분이 돌아가신 라벤자 부인이구나.
눈 맞아 만나고 있는 것도 모르는 척 해줬는데 뭐? 결혼? 엘리자베스, 너 제정신이니?
완전 로미오와 줄리엣이구만. 이건 당신이 노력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야.
그렇다고 집을 나오겠다니 그건 해결책이 될 수 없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우리 부모님은 절대로 당신을 허락 안 하실 거라고.
하지만 당신의 가족이 원치 않는 결혼을 하고 싶진 않아. 내가 잘 말씀드려볼게.
헉슬리, 왜 그렇게 가족의 허락에 집착하는 거야? 모두에게서 인정받는 떳떳한 연인이 되고 싶기 때문이겠지? 난 두 사람의 심정 다 이해가 가. 내가 저 입장이었어도 아마 엘리자베스 같이 가족의 허락 따위 뭐가 중요해 이렇게 행동했을 것 같긴 하지만 그만큼 더 인정을 받고 당당하게 엘리자베스의 연인, 엘리자베스의 남편이 되고 싶어하는 헉슬리의 마음도 이해는 가요.
엘리자베스 아가씨 댁에 도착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파티 중에 먼저 돌아가서 미안하다고 전해주세요.
저희 마님은 사소한 일에 연연해하는 분이 아니시니 괜찮을 겁니다.
다행이네요. 조심히 가세요.
그럼 안녕히.
반항하는 걸 보여주려고 자꾸 밖으로 나돌고는 있지만 마냥 이게 답은 아닌 것 같고 아무래도 헉슬리 말대로 차근차근 설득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오늘은 내 말을 귀담아 들어주실까? 엘리자베스예요. 지금 돌아왔어요. 아직 주무시나? 응? 문이 열려있잖아. 아! 이날이 그 문제 그 날인가 보군요. 그러면은 엘리자베스는 결국 부모님과 냉전 상태에 있어서 부모님하고 말 한마디도 제대로 나눠보지 못하고 부모님을 그냥 떠나보내고 만 거네요. 엘리자베스한테도 되게 상처가 됐을 것 같아. 어머니! 어머니! 정신 차려봐요! 어머니! 집에 아무도 없어요? 아버지! 벤! 파울라!
좀 진정이 됐어?
전 괜찮으니까 사실대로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나도 그러는 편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의 수사에 따르면 먼저 범인은 라벤자 씨 부부의 안내로 응접실까지 들어올 수 있었소. 그리고 라벤자 부인이 차를 내러 주방으로 나간 사이에 범인은 준비해온 흉기를 라벤자 씨에게 휘둘렀죠. 처음에 급소를 찔렀음에도 불구하고 더 빨리 죽이기 위해 범인은 계속해서 흉기를 사용했소. 그때 마침 차를 가지고 온 라벤자 부인이 그 광경을 목격하고 도망치기 시작했고 범인은 라벤자 부인을 뒤쫓아가서 그녀마저 살해하고 만 것이오. 흉기는 정원 분수대에서 발견됐죠. 날이 갈려진 미술용 나이프였소. 범인의 집에서 하나가 빠진 나이프 세트까지 발견됐으니 사실상 거기서 수사는 끝났다고 봐야죠. 그가 체포된 직후엔 범행을 부인했지만 집요하게 신문해서 결국 자백을 받아내었소.
왜 그랬다고 하던가요?
당신도 예상하다시피 헉슬리는 당신 집안의 재산을 노리고 있었소. 하지만 라벤자 부부가 출신을 이유로 결혼을 반대하자 이에 앙심을 품고 살인을 저지른 것이오. 흔한 이유지.
그 사람이 어떻게 나한테...
너무 노여워하지 말아요. 어쨌든 법정에서 판단하겠지만 이 정도 사건이라면 사형 말고 다른 판결은 나올 수 없을 것이오. 내가 당신 부모님을 죽였다고? 그깟 재산을 노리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나도 믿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당신이 아니라면 남들에게 죄 한 번 짓지 않은 부모님을 누가 그토록 증오할 수 있다는 거지? 내가 부모님의 죽음을 납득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였어.
사실 난 많은 기억을 잃어서 그 당시가 잘 떠오르지 않아. 하지만 어떻게든 당신에게만큼은 억울한 진실을 알려주려고 노력했을 거야.
용기가 나지 않아 읽지 못했지만 사실 당신이 감옥에서 몇 번 편지를 보내왔어. 편지? 아직 갖고 있어? 받을 때마다 봉투도 뜯지 않고 다락 창고 아무데나 처박아 버렸던 것 같아. 굳이 읽어보고 싶다면 2층 왼쪽 끝방으로 가봐.
아하! 이 저택에 들어와서 2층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는데 드디어 2층에 올라갈 수 있게 됐네요. 아, <laughs> 맞아. 저런 그림들이. 2층에 어떻게 가? 2층, 아, 왼쪽이라고 말했다. 아, 다른 데 가지 말고. 엘리자베스가 도끼눈을 켜고 쳐다보고 있으니까 서툰 짓은 하지 마. 끝쪽 방이야. 아이고. <laughs> 마왕성의 전경이래. 햇볕 분배 불평등이 낳은 부의 양극화. 이 끝방 여긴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긴가? 끝방에 다락방이라고 있죠. 소라? 어? 그리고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이제? 뒤편에? 아, 뒤편에 뭔가 있다고? 무작정 당기지 않고 아하. 그렇군. 응? 아니. <laughs> 문 열고 다시 닫지 말고 문의 성능을 시험하지 말라고? 여기도 열쇠가 있고 여기는 특별한 거 없어 보이고요. 여기 여는 거겠네? 어? 근데 여길 왜 열지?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쵸? 이걸 열 이유가 없네? 와, 뭐가 많아. 잠깐. 오헤호히호호하하. 아, 이거 맞추는 거 같은데? 그냥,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네요. 잠깐만. 그냥 겹쳐지면 되죠. 그리고 이거. 아하! 나 이거 좀 잘하는 듯? 어딘가 중요한 곳이라. 이건 또 뭐냐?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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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빼기 하면은 이게 나온다고 하고, 응? 뭔 소린지 모르겠네. 할 수 있는 거부터 해보자. 지금 열쇠가 많아요, 일단. 여기 열쇠는 이거고, 어? 왠지 이거랑 상당히 연관이 있어 보이죠? 근데 더하기, 더하기, 빼기 이렇게 돼 있는 건 뭔가 숫자가 있는 건가? 별, 사각형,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사각형.
뭔가가 더 필요한 것 같아. 이거 뭐야? 어? 네? 이거를 위치를 바꿀 수 있네요? 바꿔서, 어? 에? 왜 움직여? 여기 좀 이상하다. 오, 의자 갑자기 다가오니까 뭔가 무서워. 두둔. 그러면 혹시 여기 장식장도 제가 좀 간과했는데. 아니네, 그건 아니네. 뭘 더 할 수 있을까? 어? 아! 아, 그렇구나. 단순히 꽂는 거였군요. 아, 편지 찾았어요? 10월 7일에 보낸 편지야.
혼란스러워. 내가 왜 감옥에 갇혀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아무 생각이 나질 않아. 억울해서 계속 눈물만 흐르고 있어. 하지만 엘리자베스, 당신만은 분명 나를 믿어줄 것이라 의심치 않아.
에이. 황동 조각상. 아, 이거 뭔가 조각상이 4개 있겠네요. 그러면 순서대로 맞춰야 할 것 같아. 뭘까, 뭘까? 여기다 다시 둔다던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다가 조각상을 다시 넣어놓나요? 넣어놓는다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다시 뺄 수 있어요. 참고로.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저거. 그리고 이것도 되게 신경 쓰이고. 개 있다. 개 여기 있고. 비슷하죠? 소도 여기 있어. 근데 이것만으로는 되지 않겠지? 뭔가 개, 소, 이거 토끼인가? 토끼의 독수리 이렇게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동물 그림부터 해볼까, 그럼? 아이, 그건 안다고! <laughs> 아니, 그건 알고 있다고. 근데 동물들을 어떻게 다 구하냐 이거지. 아이, 진짜. 서랍을 보자. 서랍 옆 벽면에 풀이법이 있다. 각 도형을 더하거나 빼서 남아있는 도형을 삽입한다. 사각형에 삼각형 마름모 더해서 또 마름모에 삼각형을, 무슨 소리야 이게? 삼각형과 마름모는 더해졌다가 다시 빠졌으므로, 아, 그냥 그런 건가? 얘네는 더했다가 다시 빠진 거니까 남아있는 사각형이, 아. 근데 그래서? 그래서 이걸 어디다 쓴다는 건데?
힌트를 받지만 알 수 없는 소리만 하고 있다. 그리고 의자들이 너무 필요 이상으로 많이 움직이는 것도 되게 신경 쓰여요. 의자에 끼운다거나? 의자에 뭐 끼우는 데가 있나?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아, 일단 이 열쇠를 못 썼어. 그럼 이 열쇠를 쓸 수 있는 곳에 뭔가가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열쇠를 어디다 쓸 수 있지? 뭘 놓치고 있나요, 제가? 내가 뭘 놓치고 있을까? 잠깐, 토끼 있는데? 아! 야, 여기서도 그렇구나. 아, 그럼 독수리. 독수리는 어디 있을까요? 설마 아래층에 있진 않았겠지? 혹시 모르니 가봐요. 여기 지금 뒤에 뭐가 있는 게, 아! 아, 그렇구나. 여기서 다 조사하고 갔어야 됐네. 하, 진작에 알려주지 그랬니? 그러면은, 아니야. 일단 올라가. 아, 조사의 부족이었군요. 어디냐? 여기죠? 그러면 여기 그림에 나온 순서대로 놓으면 될 것 같아요. 토끼, 소, 독수리. 아하, 와, 이게 뭐야. 오, 잠깐, 뭐가 많아, 뭔가 많아. 아, 여기 이렇게 가로막힌 벽이 치워지고 지금 이게 나온 거네요. 꽂았지만, 꽂았는데. 동그라미도 있단 말이야? 동그라미가 있나요? 일단 저거 열어봅시다. 나오겠지 뭐. 보안 설계도. 오케이. 편지 또 있어요?
이제야 마음이 조금 진정되는 것 같아. 운이 좋았어. 유능한 변호사를 소개받았거든. 나의 결백을 밝혀줄 증거가 발견된 것 같아. 잘 해결될 거라고 했어. 물론 내가 한 짓이 아니니 당연한 일이지. 무죄로 석방되면 바로 당신을 보러 가고 싶어.
나는 변호사를 엘리자베스가 선임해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나 보다. 그럼 아이기투스에서 노이만을 선임해줬나요?
나무 상자, 목재 상자. 이거는 뭐야? 종이 같은 걸 붙였다 뗀 자국이 있다. 근데 동그라미가 없네? 이게 없네요? 있고. 여기는, 야, 아까 이 클로즈업해서 놓을 땐 안 되고 이렇게 하니까 되네. 오, 잠깐, 잠깐, 이게 무슨 소리냐. 오, 너무 복잡한데? 일단 여기가 찢어져 있어요. 이러저러하게 하면은 얘를 할 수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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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얘를 그러니까, 잠깐만, 다 회수해봐. 이게, 예를 들어 마름모를 여기 꽂았다고 여기 이게 열리는 건 아닌가 보네요. 다 회수했나? 근데 나 동그라미 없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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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죠. 그러면은, 마름모 없고, 원 없고, 그럼 파랑이랑, 저거 뭐야? 사각형이랑 삼각형만 있는 건가요? 됐다. 아, 그러네. 아, 일단 얘는 풀었어. 왠지 여기 열쇠일 것 같았죠? 이건 10월 21일, 22일.
제기를 죽여버리겠어. 최종 재판에서 변호사가 날 배신했어. 그 자식은 검사의 증거를 멋대로 인정하고 사형만은 면해달라고 선처를 부탁할 뿐이었어. 나는 말도 안 된다며 변호사의 멱살을 잡았고 법정 소란죄로 퇴장당했지. 재판은 궐석으로 끝났어. 하지만 믿어줘. 나는 절대로 당신의 부모님 해치지 않았어.
아하, 변호사가 재판장에서 그렇게 나온 거는 헉슬리로서도 예상 못한 일인가 보네. 오케이. 그러면은, 그럼 얘가 또 이상해지는데 얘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쭈쭈쭈. 자, 삼각형은 없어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없어지고, 마름모도 마름모는 있지. 플러스 하나 있으니까 마름모는 있고, 그림 되게 헷갈린다. 사각형도 있고, 사각형이랑 마름모랑 이렇게 있어야 되나 보네. 아까 이렇게 하지 않았나? 아닌가? 아, 이거 여기 붙일 수 있겠다. 아이, 클로즈업 상태에서 하면 안 돼. 아니, 있어봐. 됐다, 됐다. 이제 방법을 알았어요. 확실하게. 순서대로 이제 삼각형 열어보죠. 이 초록색 화살표로 연결된 아이들이에요. 그러면 동그라미는 플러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마름모도 없어지고, 아, 근데 여기 다시 생기고, 마름모 있어야 되고, 아, 그림 너무 헷갈려. 마름모랑 삼각형인 것 같아요. 그렇군. 아! 동그라미 찾았습니다. 이제 동그라미가 필요해지겠죠, 이제? 그리고 얘는 이제 파란색? 파란색 화살표? 정글 같은 이거? 어이, 경로 되게 복잡하다. 사실 적으면서 하면은 좀 편할 것 같긴 하지만, 마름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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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름모 없어지고, 원, 삼각형, 사각형, 삼각형 없어지고, 삼각형 없어졌어요. 원은 더 생겼네? 원 두 개네? 그리고 <coughs> 마름모 다시 생겼고, 원 두 개, 마름모 하나, 사각형 하나, 사각형 없어졌고, 삼각형 다시 생겼고, 사각형 다시 생겼고, 원, 그냥 다 넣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그렇지. 괜히 고민했네. <coughs> 응. 마지막 편지일 듯? 10월 29일 편지.
사형이 확정됐어. 변호사 노이만은 내가 죄를 뉘우치면 종신형으로 감면될 수 있다고 귀띔해줬지만 거짓말이었지. 재판에서 용서를 구하고 시신기증 서약서까지 썼는데도 아무 소용이 없었어. 아마 며칠 안으로 나는 단두대로 가겠지.
아, 어떻게든 사형만을 면해보려고 그러면 거짓 자백까지 한 거네요.
안녕, 엘리자베스. 당신이 찾아오지 않아도 원망하지 않아. 신은 나의 결백을 믿어줄 거야. 보고 싶어, 엘리자베스. 언젠가 먼 훗날 천국에서 당신을 다시 만날 수 있길.
얼마나 억울했을까, 정말.
노이만 변호사.
뭔가 찾아냈어?
엘리자베스, 힘든 건 알겠지만 믿어줘. 난 완전히 함정에 빠진 거야. 조금만 기다려줘. 우리에게 대체 어떤 자식이 이런 사악한 짓을 저지른 것인지 내가 다 밝혀내서 당신 앞에 끌고 오겠어. 그래도 믿을 수 없겠거든. 그땐 나에게 복수해도 좋아.
나는 지금 허투루 하는 말이 아니야. 당신 말대로 부모님의 원수가 따로 있다면 그놈을 반드시 내 손으로 죽여버릴 거야. 하지만 그걸 밝혀내지 못한다면 당신을 죽일 거야.
그래, 알았어.
연인에게서 죽여버리겠다는 말을 듣는 이 심정은 진짜 찢어지겠죠. 이 어찌 기구한 운명인가.
이제 놈을 찾으러 가볼게. 곧 다시 만나, 엘리자베스.
그리고 그런 말을 하는 엘리자베스도 마음이 얼마나 아릴까요. 당신을 정말 사랑했었어.
슬프다. 퍼즐이 조금 헷갈려서 <laughs> 맥이 풀리긴 했지만, 아니 중간에 흐름이 좀 끊기긴 했지만 슬픈 이야기네요.